반갑습니다. 우리 에이피알 가족분들. 자, 오칸의 모치 부자로 만들어드릴 누구? 봉선장입니다. 자, 봉선장 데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면서 요로시코 오네가시마스. 자, 일단 우리 가족분들 에이피알 지금 상승해서 10만원대에서 잘 머무르고 있는데, 일단 우리의 목표가, 제가 1차적인 목표가는 이제 이렇지만 우리의 목표가는 이제 더 높다. 목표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오늘 일단 이제 알아볼 내용. 자, 에이피알 뷰티 전망 이슈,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앞으로 이제 주가 전망과 신규분들 타점, 그리고 오늘의 테마 추천주. 자, 제가 저번 주에 영상 두 개 올려드리면서 거기에 저출산주 테마 관련주들 빠르게 슈팅 볼 수 있는 거 추천드렸는데 다 뭐가 나왔습니까? 반등, 상승 나왔다, 수익. 자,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이런 테마 추천주 꼭 수익 보실 수 있는 거 꼭 잡아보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단 이슈 나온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피알 미국 뷰티 체인 울타 뷰티 진출, 현지 공략 가속화, 그리고 실적의 힘, 에이피알 올 들어 주가 2배 껑충. 자, 그리고 K뷰티 기상도 내일도 맑음. 자, 일단 이슈 나온 거 보면은, 자, 에이피알 뷰티 체인 울타 뷰티에 진출한다. 현지 공략 가속화. 자, 지금 여기 보신 것처럼 지금 뭡니까? 뷰티 디바이스, 원래 지금 이제 메디큐브가 엄청나게 판매량이 많이 올랐는데 이 뷰티 디바이스 이것까지도 지금 진출하면서 미국에서 엄청나게 좀 더 실적이 지금 그냥 미쳐 날뛰고 있다. 계속 올라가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지금 여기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지금 이제 그래서 이런 이슈가 나온 거다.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지금 뭡니까? 북미에 공략을 하고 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이거 지금 이제 원래 엘에이에서 팝업 스토어를 했고, 지금 주기적으로 아마 이런 팝업 스토어나 계속 이벤트를 계속 이어갈 거다. 네, 그러면서 인지도가 더 올라갈 거고, 지금 이제 K-뷰티에 대해서 뭡니까? 신규 상장들, 지금 이제 인기 있는 브랜드들이 이제 메디큐브 말고 몇 개가 더 있기 때문에 그런 브랜드들이 이제 계속 인지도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뭡니까? 에이피알이 올 들어서 이제 주가가 2배 껑충 뛰었다. 자, 지금 뭐 알다시피 뭡니까? 지금 주가가 105% 급등하면서 지금 뭐 증권사에서 목표가 상향 조절했는데, 제가 무조건 10만원 넘게 간다고 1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언제 55,000원, 6만원 아래일 때부터 계속 언급해 드렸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여기서 다 드려, 저번에도 항상 모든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계속 드렸다고. 보시면은 뭡니까? 딱 보이죠? 봉선장의 나침반 종목 뭡니까? 54,000원 이하로 진입하라. 그때 이제 이렇게 갔었는데 지금 그 뒤로 쭉쭉 올라가면서 계속 실시간으로 이제 홀딩 자료까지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다. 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에이피알에 대해서 이제 뭡니까? 이런 자료, 이제 실질적으로 이런 이제 보고서가 나온 거에 대해서 여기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 몇 개 더 있어요. 자, 일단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은 그거에 대해서 지금 이제 저번 주에 나왔던 이슈와 비슷하게 이제 같은 내용인 거고, 그러면서 이제 증권사 리포트가 상향했다. 10만원 이상으로 지금 그거에 대해서 목표가가 상향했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 지금 일단 그냥 이제 타이틀 아까 이슈 났는데 지금 유니콘 기업으로 이제 신규 하면서 이제 졸업하면서 비상하면서 엄청나게 K-뷰티의 신화를 이끌고 있다. 그러면서 제가 정말 진짜 1조 클럽이 눈앞에 있다. 고속성장이 이어질 거고, 지금 뭡니까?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뭐 약 80%, 97% 그만큼 성장했다. 이렇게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다. 이런 타이틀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마지막 이슈 뭡니까? K-뷰티 기상도 내일도 맑음. 자, 수출 실적 주가 사방에서 그냥 훈풍, 그냥 미친 듯이 날뛰고 있다. 예, 올해 이제 롤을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미친듯이 날뛰고 있습니다. 그만큼 또 말씀드린 거고, 지금 뭐라 했습니까? 제가 그때 한한령이 일단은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중국이 풀릴 것 같은 기미가 보이면서 어쨌든 이 관광에 대한 비자, 중국 애들 이런 것들도 지금 풀리면서 이거에 대한 이제 실적, 예, 어차피 지금 이제 옛날만큼 관광객이 와가지고 로드샵에서 이제 오프라인에서 많이 사가기보다는 지금은 이제 온라인도 이제 해외 구매 이런 직구들이 엄청나게 활발하게 잘 되어 있는데, 이게 풀리면 풀릴수록 엄청나게 더 올라간다. 이걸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아시다시피 미국과 이제 아메리칸, 미국과 이제 일본이 있지만 아시다시피 중국이 또 같이 하면은 시장성이 어마어마하게 커지니까 거의 이제 배 이상으로 뛸 수도 있다. 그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뭡니까? 이 상반기 뿐만 아니라 이제 2분기에 이어서 뭡니까? 3, 4분기도 되게 좋게 보고 있다는 거를 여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 주님들이 좀 어느 정도 파악하셔라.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화장품들이 난리가 났다. 자, 그리고 아까 또 제가 말씀드린 거 뭐냐? K-뷰티 이게 또 지금 달바 글로벌이라고 여기도 지금 이 브랜드도 유명합니다. 아누아랑 화장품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뭡니까? 지금 이제 신규 상장을 곧 하는데 청약도 지금 증거금 7조 원, 예, 엄청나게 올랐다. 지금 그만큼 여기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우리 주님한테 체크하셔라. 제가 그래서 일단 그러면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에이피알 지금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지금 공매도가 다시 시작이 됐습니다. 공매도가 다시 시작해서 이게 올라가진 않고 지금 버텨주고 있는데 한번 눌릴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데 지금 이렇게 증권에서 이렇게 이렇게 무조건 간다. 이렇게 대충 리포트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러면서 뭐지 한 13만원에서 저희 목표가는 15만원인데 길게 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이만큼의 세월을 버티신 분들도 있어요. 이거 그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1차 상승, 지금 2차 상승, 여기서 한 번 더 눌리고 3차 상승까지 이렇게. 왜냐, 실적이 미친듯이 날뛰면서 중국까지 풀리면은 쭉쭉 올라가니까.
예, 그러면 1조 클럽을 그냥 달성하고도 더 올라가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단지 근데 뭐 우상향을 간다 해도 그냥 일직선으로 이렇게 쭉쭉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 주님들이 이 한번 눌림 그런 거를 감안하셔야 된다. 제가 어차피 여기서 원래 54,000원이라고 이제 작년 12월부터 말씀드린데 여기 아래서부터 이 올 초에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잡고 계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지금 뭐 1차 이제 뭐 부분 매도해서 뭐 예수금이 이쪽에 다 물려있다 몰빵으로 하시면은 부분 매도 해도 되지만 굳이 해서 뭐 테마주나 다른 이제 전력이나 이런 것들 이제 좀 약간 섹터를 나눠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인데, 일단 지금 말씀드린 신규분들, 아까 말씀드린 거 신규분들은, 자, 지금 제가 신규분들 말씀드린 신규분들은 아직 살 때가 아니다. 예. 신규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게 뭐 13만원, 뭐 15만원을 보더라도 지금 여기서 사는 거는 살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린데 이게 진짜로 크게 한번 눌려주지 않은 이상 못해도 9만원 여기까지는 내려와야 된다. 예. 9만원 밑으로까지 내려오지 밑꼬리 달지 않은 이상은 신규 분들은 저는 탑승하지 말라 그러고, 이 전래 여기 중간 뭐 7만원이든 6만원대 잡으신 분들은 홀딩 유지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전망에 대해서 뷰티 계속 실적 엄청나게 계속 올라간다. 다는 아니지만 올라갈 브랜드들이 있다. 만약에 신규 분들은 제가 아까 뭡니까 테마주 추천드리는 거랑 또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제 원래 뭐가 있습니까? 한국 화장품 제조. 자, 이거 제가 분명히 전부터 여기서 뭡니까? 음봉 나오면 살아있습니다. 음봉 나오면. 음봉 나오면은 여기 55,000원 아래로 이렇게 빠지는 음봉 나오면 살아있습니다. 자, 이런 거 탑승하시면은 뭡니까? 지금 이평선 위에요. 거의 별로 안 올라갔어요. 이게 올라가면은 다시 우리 주님들 뭡니까? 여기 65,000원 여기까지 제가 이 매물대 소화하는 게 좀 시간이 걸릴 건 하지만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보셔라. 신규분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다 실리콘투도 다 원래 많이 올랐잖아요. 이것도 전부터 다 말씀을 드렸던 거다. 우리 실리콘투. 자, 실리콘투도 한 달 전에, 예, 보이시죠? 이미 다 언급을 해드렸던 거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딱 이거 날짜 보시면은 언제입니까? 4월 3일 27,400원. 예. 그러면서 지금 5월 8일에 저번 주 얼마였습니까? 43,000원. 지금 여기서부터 드렸다. 여기서부터 27,000원. 예? 이 수익률만 따라도 60%다. 이거 거의 50% 넘어요. 한 달 사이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서 제가 또 하나 추천드렸던 게 토니모리입니다. 토니모리. 토니모리도 제가 분명히 여기서부터 저번 달부터 이렇게 잡아가라. 다 여기 올려드렸던 겁니다. 올려드렸던 거.
자, 이것도 계속 저희가 뭡니까? 4월 초 뭡니까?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다. 화장품 관련주 실적도 챙겨야 된다. 대선 테마에서. 자, 그럼 이제 화장품주 추천드렸던 거 한국 화장품 제조, 한국 화장품 제조 요거 꼭 체크하시고, 그리고 이거 외에 뭡니까? 테마주, 대선 테마주 짧게 볼 수 있는 거, 2거래에서 3거래 거래 볼 수 있는 거, 요거에 대해서 추천주 드릴 테니까 우리 주린이 분들 수익 잘 안 난다, 그리고 초보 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어떻게 꼭 내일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추천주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추천주 드리기 전에 현재 대선 지금 후보들에 대해서 이슈들 이것들 체크하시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일단 지금 대선 말고 뭡니까? 관세 협상으로 문제가 많이 일어나고 있었죠, 지금 미국에. 그러면서 제가 추천한 게 뭐냐, 미트박스. 자, 미트박스가 일전에 한번 어차피 이렇게 M파동이 한번 나왔었다. 나오고 나서 조정이 들어왔는데 지금 이 라인만 11,000원만 지켜주면은 지금 여기서 분봉일 때 잡으셔도 된다. 웬만하면은 이 12,000 위에서 크게 빠지지 않는 이상 올라간 이상 잡으셔도 된다. 왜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자, 여기 저희 상상이들 정보 공제 무료 방인데, 여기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자, 미트박스 이슈가 소고기 이제 미트니까 소고기 이슈 관련해서 이렇게 나왔다. 지금 이게 이슈가 나왔는데, 네, 사랑이죠. 자, 이렇게 이슈가 나왔는데 오늘 별 반응이 없었어요. 일단 뭐냐, 대선 쪽에 이쪽에 어쨌든 관심이 다 쏠려 있으니까. 근데 하지만 이게 잠깐 주춤할 때 요게 쏠릴 수가 있다. 지금 미국에서는 미친 듯이 막 마트 슈퍼에 난리가 났잖아요. 뭐 물건들이 없어요. 상품들이 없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지금 우리나라에 계속 뭡니까? 그때 계란, 달걀이랑 이 고기까지 지금 이제 난리가 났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지금 이 말씀을 드리면은, 자, 여기서 뭡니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지금 이렇게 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다시 제자리에 왔지만 반등이 나와줬다. 이러면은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이러면은 어디까지 보냐? 이 14,000 위 정도만 요렇게 못해도 1차 목표 그냥 15,000원을 노려볼 수가 있다. 자, 요것만 해도 딱히 말씀을 드리면은, 자, 지금 만약에 그냥 여기서 12,000원, 여기서만 해서, 자, 15,000원까지만 가도 20%입니다. 예, 보이시죠? 이것만 해도 20%인데, 자, 요거 14,000원까지만 해도 몇 프로? 15%예요, 15%. 자, 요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어제 저번 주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는 게, 자, 보시면은 2일 전, 야, 주말이죠. 주말에 이제 올려드렸던 저번 주 영상인데, 광고 패스할게요.
세상에 효과 좋은 무좀약은 많다.
자, 반갑습니다, 가족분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제가 저번 주에 하나 오션 이슈 줬는데, 이때 이제 저번 주에 웹툰 핑거스토리랑 이제 비스터플로 올라갔었죠. 자, 그리고 뭡니까? 제가 다시 추천드렸던 게 이제 나옵니다. 자, 보이시죠? 에르코스랑 여기 딱 보이죠? 자, 에르코스랑 이제 저출산 관련주 꿈비, 요렇게 이제 아가방 컴퍼니 이렇게 드렸습니다. 0 to 7까지 딱 드렸죠. 자, 딱 이틀 전에 드린 거 딱 보이시죠? 이틀 전. 자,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저번 주에 드린 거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시초가에 남았어도 이 에르코스 17% 그냥 먹었다. 딱 제가 말씀드린 것도 뭐였습니까? 꿈비. 자, 꿈비도 올라갔다 빠졌지만 지금 요거 말씀드리면은 오늘 빨간불이 나와줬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11%까지 올라왔다. 10% 수익 나왔고, 지금 뭡니까? 아가방 컴퍼니. 아가방 컴퍼니는 이제 보합인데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 이 저출산 이 관련주는 이재명, 어재명 이제 지지율이 너무 높은 사람이죠. 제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어쨌든 대장주는 이제 제로, 에르코스랑 이제 꿈비, 이렇게 아가방 컴퍼니인데, 자, 이렇게 지금 빨간불이 들어왔다. 지금 내 종목은 다 이제 약 어느 정도 지금 수익이 다 나왔다는 거. 이게 뭡니까? 단 하루 만에 슈팅이 나왔다는 거. 자, 그러면서 제가 또 드리는 거 뭐냐? 자, 빠르게 넘어갈게요. 다 부연 설명 안 하고 다 이제 아시죠? 에코바이오 뭡니까? 이 탄소포지. 자, 이것도 한번 저번 주에 드렸다가 슈팅 이때 나왔어요. 바로 나왔는데 지금 뭡니까? 다시 기회가 있다. 어쨌든 누굽니까? 이재명 관련주로 해가지고 이 탄소포지 관련주 이제 에코바이오 말고 또 뭐가 있습니까? 이제 그린케미칼. 요 정도까지만 딱 이제 찝어드린다. 지금 이거 반등 나왔는데 음봉 나오면 다시 잡아도 된다. 자, 시초가들 요거 말씀드렸어요. 아직 요거 한 번 더 여기까지 10,000원 이상 한 번 더 다시 한번 쏴줄 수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좀 더 이제 길게 볼 거 말씀을 드리면은 좀 저점인데 재룡, 자, 전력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자, 재룡산업과 그리고 자, 재룡산업 지금 보면은 이렇게 지금 올라와서 횡보 그래서 한 번 더 갈 수 있다. 전력 시대 옵니다. 그러면서 제가 뭡니까? 같은 세트 전기. 자, 지금 요것도 바닥인데 요것도 차근차근 모아 가실 수도 있다. 요거는 좀 더 길게 볼 수 있다. 근데 이거 단지 이거는 이제 비중을 많이 보다는 조금 조금씩 실어가야 돼요. 왜냐, 아직 여기 이평선 여기 43,000원까지는 이제 올라와 줘야지 힘을 제대로 받고 슈팅 쭉 크게, 요 못해도 40에서 60%를 노릴 수 있다는 거, 요거 요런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주린이 분들, 주린이 분들이, 우리 초보자 주린이분들이, 초보자분들이 어떻게 이 대선 정책 따로 공략법 어떻게 혼자서 잘 안되니까 요거 대해서 어떻게 공략해야 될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제가 여러분들 뭐라 했습니까? 이 6월 3일까지 뭡니까? 분산 투자를 어떻게 소량으로, 소액으로 나눠서 해라. 어떻게 웬만하면은 5종목에서 7종목 정도를 가져가라. 메인 종목 포함해서라도 가져가라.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일단 초기가 다 끝났죠. 여기 3개는 다 끝났어요. 자, 근데 지금 이제 뭡니까? 여기서 다 끝났고, 이슈들, 뉴스를 아직도 집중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고점 형성, 고점 형성이라는 게 이걸 어떤 포인트를 보여야 되냐. 자, 차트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제자리로 왔거나 아니면 차트가 올라갔다가 중간에 멈췄어요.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급등할 거다. 이렇게 다시 또 한 번 올라간다. 왜냐? 다시 반복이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반복된다. 왜냐? 정책 관련해서는 주요 정책은 공동정책 겹치는 거나 이런 것들은 계속 어떻게 반복이 된다. 자, 그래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인지도가 높은 후보 딱 누가 있습니까? 지금 이제 뭐 어대명이라고 하는데 이재명과 이제 이 후보와 김 후보가 있죠. 요렇게만 해서 솔직히 이제 인맥주들 잡아도 충분히 잡을 수 있다. 솔직히 오늘 뭡니까? 여기 김문수 관련해가지고 이제 평화 쪽, 평화 시리즈 엄청나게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이쪽도 이제 관련해서 형지 쪽 많이 움직였죠. 이런 것들을 눌린 구간에서만 잡아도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때 올라갔다가 다시 제자리 오면은 다시 한번 반등의 기회가 온다. 이런 인맥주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냐, 평화산업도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이것도 인맥 관련주도 그냥 이제 인맥 관련주고, 뭐 실제 이런 게 이슈가 없이 그냥 인맥 관련주에서 이렇게 막 제자리 왔다가 결국에 제자리 왔다가 이때만 잡았어도 우리 주님들 몇 프로입니까? 이렇게 다시 올라간다. 앞에서 수급량이 어느 정도 이렇게 장대양봉이 꽂아준 이유는 크게 거래량이 안 터졌어도 어느 정도 꽂아줬다는 거는 반등이 한번 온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죠. 저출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출산도 마찬가지고, 뭐 에너지 정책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AI 정책 그것도 마찬가지다. 지금 어쨌든 제가 항상 말씀드렸는데 대선 일정이 빡빡하기 때문에 지금 급등량이 수급량이 크게 막 많이 올라가는 것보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미친 듯이 또 쏟다 이렇게 가는 게 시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보통 올라갔다 제자리에서 다시 쏴주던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시 올라왔다가 한번 좀 중통에 내렸다 한 번 더 쏴주고, 여기서 이렇게 3차까지 가기는 근데 빡세다. 이런 것들은 우리 주님들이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욕심을 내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정책주들을 요약을 해드렸죠. 지금 이제 바뀐 것도 있고 여기 나오지만 이런 것들은 항상 단골 메뉴로 나오는 것들, 지금 일단 AI랑 에너지 정책, 일자리 이런 것들은 뭐냐, 저출산, 가상화폐 이건 항상 나오는 단골 메뉴인데, 단골 메뉴는 이런 것들만 잡아도 어떻게 우리 주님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 100%로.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디 누가 이런 것들 말만 하고, 예, 말만 다 하죠. 말만. 근데 누가 탑승, 예, 탑승을 시켜주냐, 진입하라고 라인을 잡아주냐, 예? 라인을 잡아줍니까? 안 잡아준다. 딴 데서 안 해주잖아요. 이렇게 해주는 데가 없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출산 관련주도 제가 몇 번이나 먹여드렸습니까? 저출산. 저출산은 어차피 단골 메뉴예요. 김치찌개 제육볶음 먹듯이 저출산은 예전부터 그랬어요. 전 대선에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거 뭐 그냥 눌린 구간에만 먹어도 가능하다. 자, 저출산 관련주 보면은 자, 에르코스가 이번에 떴는데, 자, 꿈비가 원래 아가마 컴퍼니가 되는데, 자, 이것도 미친듯이 올랐어요. 근데 이거 쭉 빠졌을 때 횡보할 때 여기서라도 잡고 있었으면은 이렇게 해서 수익을 보고 있다. 아, 벌 수가 있다. 더 벌 수 있는 거. 지금 이렇게 갈 수 있는 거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에르코스. 자, 이것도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처음에 미친듯이 말도 안 되게 올랐는데 다시 반등 오고 제가 또 여기서 버텨주고 또 올라오길래 지금 뭐라 했습니까? 저번 주에 영상에 들여서 또 올라왔다. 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탄소 포집 관련해서도 뭐였습니까? 에코바이오, 에코아이. 자, 에코아이도 지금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한 번씩 이슈가 될 때마다 뭡니까? 빠질 때마다 M파동에서 미친 올라갔지만 이건 빠졌고, 이거는 이제 패스해야 되는 거고, 웬만하면 욕심 부리는 거야. 에코바이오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반등 이어지면서 또 반등 이어지고 이렇게 갈 수가 있다. 지금 이제 이러면서 탄소 포집 또다시 이슈, 에너지 정책 또 나옵니다. 또 나와요. 또 나와요. 또 반복돼요. 5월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반등 나온다는 거. 이렇게 제자리잖아요, 거의. 여기는 지금 거의 이제 저점인데, 어쨌든 여기 이평선에서 지금 이 라인에서 근처 오면은 반등, 이 라인 오면은 반등, 이 라인 또 왔어요. 또 반등. 이렇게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주주님들이 이 포인트만 여기만 잡으면은 어떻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 그게 혼자서 힘들면은 여기서 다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일전에 AI 관련해서 4x4 엄청나게 많이 갔었죠. 이거 지금 미친듯이 올라갔다. 이것도 지금 뭡니까? 여기서 일전부터 계속 공유해드렸다. 이거는 저희가 자, 4월 초부터, 그 전부터 계속 퓨리오사 관련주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뭡니까? 이재명 관련주 엮이면서부터 계속 우리는 주기적으로 우리 주님한테 수익을 보여드리고 있다. 자, 이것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저출산. 자, 저출산 관련주도 계속 뭡니까? 4월달 계속 이거 자, 찝어드렸다. 이거를 뭡니까? 말씀드린 게 이미 전부터 4월 초부터 계속 찝어드렸다. 우리는 3월 말 이런 것들을 우리 주님들이 혼자서 어렵다면은 자, 여기서 무료 입장하시면 됩니다. 여기 무료 입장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 외에도 지금 대선 테마 관련주 외에도 주기적으로 드리고 있다.
그리고 뭐 길게 볼 것도 메인 종목들도 있고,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 조선업 관련해가지고도 이제 계속 영상 주기적으로 올려드리는데, 자, 이거 말고도 에이피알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갔죠. 이때 한번 지금 10만원대인데, 이것도 우리는 뭐냐, 이게 5만원, 6만원 아래에서부터 잡으라고 말씀드렸다. 자, 이게 지금 3월부터 올랐는데, 제가 말씀드리면은 이거 작년입니다. 작년에서 영상 올려드렸고, 길게 볼 수 있는 것들. 자, 2월 달에 다시 또 올려드렸고, 제가 영상으로도, 영상에도 저희 올려드렸다. 분명히 모아가라고. 자, 이런 것들을 뭡니까? 분산 투자를 우리가 주님들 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린다. 자, 어떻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 도움을 원하시면은 어떻게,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어떻게 봉선장 무료 입장, 제가 말씀드렸죠? 무료 입장입니다. 어떻게 100%, 10,000% 무료 입장. 여기 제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은 바로 어떻게 승인 링크를, 바로 입장할 수 있는 승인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꼭 혼자서 잘 안된다 하시는 분들 특히 말씀을 드리죠. 자, 수익을 봐도 손실이 더 크다. 자, 다음 주 급등할 추천주 앞에서 항상 중간에 요새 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슈와 섹터, 이런 이슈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100% 무료. 자, 요런 거 어떻게 도움을 원하시면은 문자 남기시면 된다는 거. 특히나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 주식은 정보도 있지만 이제 차트 분석이랑 타이밍, 솔직히 타이밍만 항상 말하죠. 타이밍 바로 올라가기 전날 잡을 순 없지만 이 눌림 구간, 이 눌림 구간, 이 저점, 예, 저점, 이 구간만 잘 여기서만 요 라인에서만 탑승해도 요렇게 이렇게만 먹어도 뭡니까? 10%, 20%, 30% 된다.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거를 잡아드리니까 원금 회복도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떻게 여기서 그냥 수익 벌어가지고 뭐 어떻게 100% 무료라는 거 받으시면 됩니다. 어떻게 여기 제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럼 우리 주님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자, 모두 오카네모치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